Bye. See you soon, bro.
Okay, you're welcome.
<laughs> Yeah, thank you.
Nice to see you.
Yeah. 일단 급합니다. 2박 3일 안에 요르단을 다 봐야 돼서 렌트카로 할 수 있는 건, 사실 버스로 볼 수 있는 거는 뭐 이제 홍해, 아니 사해나 페트라, 와디럼, 와디무사 이런 데는 다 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가고 싶은 곳이 하나가 꽤 어려워가지고 그거 하나는 좀 렌트카 필요할 것 같아서 그냥 아싸리 다 렌트카를 조졌습니다. 그 렌트카 아저씨 말로는 주차하는 거를 아무데나 다 해도 된대요. 딱히 뭐 떼고 그러지 않는데 주차 다 무료래. 뭐 저런 식으로 no parking 이렇게 써 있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 외에는 뭐 상관없는 분위기? 빨간색 모닝 하루 10만원, 개같이 비싼 거. 하여튼 여기서 뭘 사가는 게 맞나? 왜냐면은 여기 요르단 아카바가 경제 자유특구 뭐 그래가지고 빠져나갈 때 짐 검사를 좀 한대요. 술을 좀 사고 싶긴 한데 사자. 붉은 마인드로 약간 값싼 보드카 4JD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2박 3일 동안 여기서 잠도 자고 다 해야 됩니다. 진짜 돈이 아까워서라도 이걸 나 지금부터 캠핑카라고 생각하겠어. 야, 내 카라반 되게 넓다. 빨간색 카라반. 야, 뭐 이거 뭐야, 야자나무 같은 건가? 이 나무들도 밖에서 보면 더워서 미칠 것 같이 짜증나는데 안에서 보니까 되게 막 그냥 하나의 그림 같아요. 시원해 보여. 이거 뭐 검사하나 보다. 톨게이트 같은 건가? 맞네요. 뭐 경찰들이 뭐 검사하는 것 같아 저거. Hello. 오케이. Go? 아, thank you. 아, 검사 안 하네. 아니, 실제로 여기 그 경찰? 뭐 군인 요런 사람들은 생각보다 좀 friendly 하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냥 바로 보내주시네. 요르단 고속도로가 보통 요런 데는 110으로 갈 수 있고 다른 뭐 국도 같은 데나 요런 데 뭐 기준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중간에 편말 나오면은 70으로 가야 되거나 80으로 가야 되거나 그 암만이든 아카바든 뭐 다 포함해서 그런 건 다 50이라고 합니다. 시내에서는. 제가 일부러 데이터 안 키고 Maps.me에 지도 저장 다 해놔가지고 보고 가고 있는데 뭐 유용하네요. 이것도 이렇게 보면서 가고 있거든요. 괜찮아요. 볼만해요. 제한속도 이렇게 다 알려주고 그래가지고 잘 보고 가고 있어요. 우선은 페트라로 갑니다. 거의 받았을 때부터 칸이 별로 없어서. 요르단은 산유국이 아니래요. 그래가지고 기름값이 막 이렇게 싸다고 그러진 않는데, 자, 일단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셀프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오케이.
Okay, okay.
13디나르? 1리터 한 1700, 1800 나오겠는데? 23 디나르?
Yes, 24 liter.
오케이. 24.5리터 충전하고 23디나르 나왔습니다.
Beautiful young and free. 알것 같아.
페트라가 이제 보입니다. 와, 페트라 가는 길에 잠깐 멈췄는데 여기 뭐 와디럼 view 이렇게 써있거든요? 장난 아니다. 여기가 그 확실한 그 지역 쪽인지 모르겠는데 와디럼이 그 영화 마션 있죠? 그거 찍었던 공간이라고 하거든요. 듄도 여기서 찍었었나? 하여튼 막 요 약간 화성 분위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요런 데서 촬영도 많이 했다 그러고 와디럼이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되게 넓어서 어디가 포인트인지 모르겠어. 이게 확실히 페트라 가는 길이 약간 쉽지는 않네요. 교통이 보니까 그 암만에서 가는 것도 하루밖에 없고 아카바에서 가는 것도 하루에 한 편밖에 없어요. 가기가 렌트카나 이런 뭐 미니버스 잘 구해서 가는 거 아니면은 쉽진 않은 것 같아. 뭐가 됐든 그냥 저 렌트카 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가지고 빌리길 좀 잘한 것 같긴 합니다. 여기는 뭐 페트라 view라는데? 이게 페트라야? 저기 어디 뭐 이렇게 다 가는 길이 있는 건가? 야, 이건 진짜 훌륭하다. 무슨 뭐 호카게 대가리 같은 거 있을 것 같아, 나루토. 일단 여기 와디무사라는 곳으로 왔는데 여기가 이제 바로 페트라 바로 앞입니다. 뭐 여기 숙소에 따라서는 좀 멀리서 와야 되긴 하는데 전 어차피 차였다 그냥 아무데나 주차하면 되니까 주차하고. 근데 페트라가 실제로 엄청 넓어가지고 뭐 3일권까지 막 이렇게도 있다는데 막 고고학 되게 좋아하시고 이런 유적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 이렇게 보겠지만 저는 솔직히 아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좀 주요 스팟들만 하루만 딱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또 시그니처죠. I love 모시갱이. 저기서 짐 검사하는데 검사하려고 하니까 그냥 가래. 일단 여기가 티켓 끊는 것 같고, 뭐야 이런 것도 있네? 한국어? Hello, one day? 50디나르입니다. 95,000원, 90,000원 요 정도 하는데 너무 비싸죠? 페르세폴리스 뭐 거기 이란이 싸서 그런 건데 거기 한 6달러였고 터키 그 파묵칼레랑 있는 그 히에라폴리스도 한 35,000원 정도 했는데 여기 90,000원 진짜 너무 비싸죠. 90,000원 넘어. 여기가 입구고 이렇게 구멍 뚫어주고 그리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야, 그래도 이거 한국어 브로셔 있어서 좋다. 약도도 다 있고 나쁘지 않네. 페트라는 2000년 전 나바테안들에 의해 샤라 돌산의 중심에 세워졌다.
페트라는 기원전과 기원 후에 걸쳐 오랫동안 고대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를 연결하는 주요 무역 통로로 번영한 곳이었다. 이게 막 그 빨간색 돌 같은 걸 깎아서, 돌산을 깎아서 만든 그런 구조물들이 되게 많대요. 내가 아는 거는 그 알카즈네인가? 그 엄청 큰 그런 거 하나 알고, 나머지는 가면서 그냥 깔짝 보고. 어쨌든 요르단은 페트라가 좀 거의 크니까 이거라도 한번 찍먹해야죠. 호객 같은 건 딱히 없는데? 근데 없어 보여서 그런가? 좀 자존심 좀 상하긴 해. 호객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디진블록 무슨 오벨리스크 무덤이래. 이제 여기 나오는 게 시크라는 좁은 협곡인데, 이 시크가 지금 조금씩 금이 가고 있대요. 그래가지고 여기 안내상 보니까 혹시라도 여기 막 뭐 훼손하려는 뭐 암벽을 시도하거나 뭐 이런 뻘짓을 하지 말라고 여기 써있네요. 이거는 길이 좀 멋있을 것 같은데? 되게 멋있는 협곡. 이런 게 되게 잘 깎아놓은 것 같아. 타임랩스로 한번 이건 담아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시크 되게 시원하다. 정교하게 좀 그래도 깎여 있는 것 같아서. 여기가 알카즈네라고, 보통 페트라 하면 여기 얘기를 많이 하고 여기가 되게 시그니처처럼 나오는데, 이게 뭐 보물창고라는 뜻이래요. 들어갈 수 있나? 근데 하여튼 페트라는 여기가 제일 시그니처로 알려져 있지만 볼 곳은 엄청 많다고 합니다. 이것도 그냥 부분 중에 하나고, 그러니까 3day 이렇게 있겠지. 아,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여기. 여기 지금 시크 내가 걸어오는 거 딱 시작할 때부터 찍었는데 15분 정도 걸려. 15분. 이게 지도상 맞다면은 파사드 거리인데, 아, 이런 붉은 사암을 다 깎아서 이렇게 만든 건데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는데, 뭐 일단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건 저기 원형극장 돌 계단 저거 관객석 이렇게 하나하나 깎아서 만들 거 생각하니까 그 시대에는 뭘로 이렇게 깎았나? 돌과 돌로 이렇게 깡깡해서 이렇게 깎은 건가? 뭐 끌이랑 이런 게 그때 없었을 거 아니야. 있었으려나? 여긴 좀 뭔가 생각보다 막 정교한 느낌 아닌데 그래도 멋있네. 이런 데는 다 집인 것 같고. 여기 아까 그 시크만 이렇게 지나서 느꼈는데 되게 되게 시원해요. 저기 안에는 말도 안 되게 시원하겠지. 중간중간에 기념품 샵 여러 코럼 있고 현대식 화장실도 하나 있고 저 뒤에 마을이 있네. 저게 수도원인가? 그 제가 먹었던 페트라 맥주 있는데 그거는 그 알카즈네를 그린 게 아니라 수도원을 그려놨더라고요. 지도상에 보면 저게 이제 비잔틴 교회라고 써있는 것 같아. 여기가 옛날에는 이게 번성하다가 뭐 로마도 연관 있고 그런데 나중엔 또 뭐 대지진이 일어나서 좀 많이 막 무너지고 그랬대요. 그 전까지는 되게 부흥을 누리다가 여기 보고 그 다음 사해 넘어가려 했었거든요. 근데 절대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사해 넘어가는 거는 넘어갈 수 있는데 가서 뭐 수영을 하거나 sunset을 보거나 이건 안 될 것 같아서. 아, 여기만 봐도 진짜 엄청 많네 볼게. 아, 이 요르단이 진짜 유적은 페트라 one two로 돈을 쓸어 담을만 하네. 큰 그 수도원으로 가는데 여기 갈 때 이제 호객꾼이 좀 많이 붙네. 저기 다 올라가는 길인데 당나귀, 이 당나귀 이거 끌고 다니는 잡상인들이 계속 말을 걸긴 걸어요. 근데 여기 막 그렇게 끈덕지진 않은데? 저는 그 원래 아예 대답을 안 하거든요. 그냥 개무시하는데 그거 안 와요. 보여드릴게요.
Excuse me, don't you to the monastery?
보통 이 정도로 하면은 다 말 안 걸어요. 이제 뭐 인도나 이집트 같은 데는 모르겠는데 어느 나라든 전 그랬습니다. 이 가는 길이 한참이네, 이 수도원은. 근데 그래서 2박 3박 막 이렇게 하나 봐, day를. 꽤 멀어요 진짜. 아우, 너무 힘들다. 그리고 이거 슬리퍼 신고 왔다가 어떤 풀 스쳤는데 몸에 지금 뭐가 퍼지는 것 같아. 풀 쏘고 그런 것처럼 지금 몸이 다리 쪽이 계속 점점 저릿저릿한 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목말라서 얼음물 하나 샀어. 1디나르. Mama, can I smoke here?
Edwina?
이렇게 뭘 파시는 거야? 어?
Drink tea.
아, no, no, no. It's okay. I just want water. 오.
Wow.
아까 기준으로 한 2km는 걸어와야죠. 아까 그 알카지네 쪽에서. 와, 여기 이 먼 길을 그리고 이 산길을 다 이렇게 깎아서 만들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아니, 아까 저기 되게 유적 많은 데까지는 적당히 놀랐는데 여기까지 만든 거면 진짜 진짜로 너무 놀래 노짜입니다. 여기다. 수도원. 이게 까지 오려면은 시간이 진짜 많이 필요하거든요. 야, 웅장하긴 하다. 야, 씨. 이게 산, 트레킹, 등산 이런 거 좋아하시면 무조건 오셔도 좋고, 그냥 좀 내가 걷는 게 싫다 그런 사람들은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거 말고도 그 밑에 내려가면 충분히 비슷하게 멋있는 거 많아가지고. 하여튼 이게 그 페트라의 끝입니다. 수도원. 아, 너무 배고픈데 여기서 그냥 flex 한번 해야겠다. Hello.
Cheese and كاس cheese كاس سلامي في 3 JD.
아, 오케이. One tuna sandwich and do you have Coke?
Coke Zero normal.
Coke Zero, how much is it?
2 دينار.
2 dinar. Okay. All amount is 5 JD.
5 JD.
Okay. 그래. 너 너무 배고픈데 이 정도는 해. 쓸 수 있어. 9,500원. 약간 그 느낌이야. 등산 정상까지 찍고 와서 위에서 막걸리랑 그런 거, 마늘종이랑 막 이렇게 고추장 멸치 찍어서 먹는 그런 느낌. 여기 불닭 파네? <laughs> 어딜 가든 있구나. 개운해 지금 끝까지 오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리고 쓰레빠로 와가지고.
진짜 빵에 참치만 들었네. 식빵이나 이런 또띠아 동그란 빵에다가 동원 참치만 때려 박은 거야. 야, 참치만 갉아먹나? 아니구나. 아, 드는 맛이 있네. 이게 캔맘의 마음이구나. 어쨌든 페트라는 기분 좋게 정복 완료했습니다. 실대 불가사의라는 페트라. 야, 여기 이렇게 지은 것도 여전히 신기하다. 올라올 때는 느끼지 못했던 것들. 이런 또 view들이 있네요. 아름다운 view. 여기 제 뒤에 이렇게 그 중간중간 이렇게 상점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분들이 베두인인가? 저도 이제 처음 알았는데 베두인이 이제 아랍계 씨족 단위로 살고 있는 그런 유목민? 이런 사람들이라고 하거든요. 베두인이 그 사람인이 아니라 아예 베두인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베두인족이라고 하는데 뭐 이런 분들이 그런 분들이지 않을까. No. You guys are all Bedouin? Ah, okay. Nice to meet you.
Me too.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You are welcome.
Yeah, thank you. 베두인 분들이 많네. 야, 아직 올라오는 사람들이 있네. 아, 나도 그 여행하면서 한번 말이랑 낙타 타본 입장에서 뭐 이런 얘기가 뭐 하긴 한데 이런 거 볼 때마다 항상 이런 당나귀나 이런 애들 힘들 것 같아. 아, 전 진짜 웬만하면 안 타려고 하거든요. 뭐 걔네들을 위해서라기보다 내가 재미없어서 안 타는데 같이 있던 막 외국인이나 누군가 위해서 타게 되긴 하는데 조금 이렇게 또 보니까 안쓰럽긴 하네. 아, 근데 얘네도 이래야지 먹고 사니까 하는 거겠지? 맛있는 거 좀 주고. 근데 지금 내려오고 나서 생각해 보는 건데 위에 만약에 안 보고 왔었으면 되게 찜찜해서 후회했을 것 같아. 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지금 계속 내려오면서 계속 든다. 내려오면서 이렇게 또 한 번 더 훑어보는 그런 재미도 있고. 그리고 밤에는 나이트 페트라라는 게 있거든요. 막 조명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는 또 17디나르 더 내야 된대요. 한 3, 4만 원 더 내야 되는 거야. 엄청 비싸죠? 확실히 여기 모래가 좀 붉긴 해. 사암이라 그런지. 시원한가? 동물 똥냄새 난다. 끝났다. 버텨준 내 다리가 고맙다. 그리고 여기가 제가 아까 정상에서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쭉 내려오고 여기까지 나오는데 1시간 20분 정도 걸린 것 같아. 청계산 내려올 때도 이렇게 안 걸리는데 하여튼 그만큼 볼 게 많고 정말 넓습니다. 다시는 안 올 것 같아요. 올 일도 없지만. 여기 페트라 자체가 유명해진 게 옛날에 그 인디아나 존스 촬영을 여기서 해서 엄청 유명해졌는데 그때 이제 그게 스티븐 스필버그 유대인 감독인데 어쨌든 그걸 찍기 위해서 여기 그 당시에 요르단 국왕이 엄청 전폭적인 지지를 했대요. 경호원 다 붙이고. 그래서 지금의 페트라가 매우 유명하다고 합니다. 나 혼자 탈 수 있다는 차 있다는 게 진짜 너무 좋다. 일단 얼음물 타임. 저기 선셋 사이에서 보긴 좀 시간이 애매할 것 같아서 그래도 사해 쪽으로 일단 가겠습니다. 여기 와디무사에서 자고 움직이기에는 내일 내 동선이 너무 힘들어서 빡빡한 2박 3일 렌트카 여행입니다. 텐트를 치든 뭐 해서 마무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해도 다 졌고 중간 마을에 하나 들러가지고 캠핑가스 좀 사려고 했는데 그 이소가스를 안 판다네 다들. 그냥 그 부탄가스만 팔고. 아, 이게 차 여행도 편한 만큼 뭐 약간 좀 지루하긴 하네. 그 동네 슈아마 또 하나 사고. 아, 피곤하긴 하다. 어디서든 잘 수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긴 해. 아, 이 요르단 지도가 미치겠는 게 가다가 갑자기 뭐 또다시 이집트로 바뀌고 내 위치가, 그리고 중간에는 또 방금 가다가 레바논으로 바뀌었어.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그냥 감으로 가야 되는데 이 감을 또 할 수가 없는 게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사해 자체가 해발이 마이너스 400이라서 완전 해발이 낮은 지역으로 가야 될 것 같긴 해서 내려가는 방향으로 일단 가고 있어요. 여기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있는데 누구는 일로 가라 그러고 누구는 절로 가라 그래서.
أنا دور سن نت.
아, 갑자기 이 선생님 한국어 되게 잘하셔서. 아, you pronounce is very nice. 네.
Okay.
어?
The phone is setting the area is Cairo.
야야야야.
Okay.
야.
Okay, time. I want and this. Yeah. خلاص حبيبي بدك شيء خلصنا.
Okay, I try. Thank you. Bye bye.
Bye. Good luck.
<laughs> 야, bye bye. شكرا.
Have a nice day.
شكرا. <laughs> 아, 박지성. <laughs> Thank you. <laughs> 역시 어르신이라서 소니보다는 팍을 기억하네. 아, 근데 이게 현재 위치를 잡아주는 건 아니라서 될지 모르겠네. 마지막으로 이제 가스 한번 더 뒤져보러 왔는데 제발 있어라, 라면 좀 먹게. 지금 일단 여기 뭐 대충 갓길도 아니고 그냥 중간에 이게 잘 안 보이는데 하여튼 고속도로에서 그냥 빠질 수 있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텐트 치긴 좀 그렇고 바다 앞이라서. 저기 이제 초승달 있는 쪽이 이스라엘 방향인데 여기 사해가 어차피 요르단이랑 이스라엘 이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건너면 그냥 이스라엘이죠. 전쟁이 너무 심해가지고 뭐 절대 저기 뭐 어떤 호기심을 갖진 않고 그냥 뭐 보일 뿐입니다. 일단은 그냥 술 먹어야겠다. 저녁 좀 먹고 반주 좀 하고 여기서 그냥 쉬겠습니다. 약간 이게 스튜디오 세팅도 돼서 아프리카 BJ처럼 방송해도 될 것 같아요. 환타 딸기 맛. 그냥 딸기 색소 맛이네. 달달한 그냥 뿌요소다 같은 느낌. 토니 스타크가 좋아한다는 슈아마. 닭고기네. 맛있다. 아, 배고픈 거 다 맛있어. 근데 이거 이렇게 먹을 때 감자 으깬 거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번에 그 요르단에 아무 정보 없이 와서 느꼈는데 요르단 자체 땅이 엄청 넓진 않거든요. 우리나라만 한가? 하여튼 뭐 그런 것 같은데 지도로 그냥 대충 보면은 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그렇게 쉬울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교통도 막 버스도 하루에 한 편밖에 없고, 일단 사해 가는 거는 버스가 거의 없어요. 렌트카로 가거나 아니면 뭐 어떤 뭐 미니버스 이런 걸 구하거나, 그건 뭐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긴 할 건데, 그러니까 막 대중교통으로 갈 수 있는 환경이 안 돼. 그래서 요르단 오면 렌트카 필요하다는 게 약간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긴 해요. 아니면 뭐 금액이 너무 부족해서 시간으로 그냥 어떻게 케어 하시거나, 아니면 동선을 기가 막히게 잘 짜셔서 가시거나 이렇게 하면은 렌트카가 필요 없어도 할 수 있는데, 좀 빨리빨리 좀 저같이 좀 지나가야 되는 사람이면은 렌트카가 좀 많이 필요하긴 합니다. 뭐 사해는 내일 아침에 볼 건데 페트라 되게 좋았고, 그리고 요르단 드라이브 하는 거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렌트카 여행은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 어떤 동행을 구하셔서 하는 걸 진짜 강추합니다. 라마단이 끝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완전 극극극극극극 성수기라고 해서 이 모닝 하나 빌리는데 10만원 냈습니다. 10만원 하루에. 기름값도 한 우리나라만 해요 진짜. 이렇게 소박하게 <laughs> 차박하는 거 재밌네. 그리고 오늘의 이제 메인 이 보드카. 어디 보드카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The Secret 이렇게 써있고. 아 좋아. 확실히 보드카가 세긴 세네. 몸에 확 퍼지는 게 있다. 하여튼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사해를 보면서, 원래 가려는 데가 또 하나 있는데 작동이 안 돼서 모르겠어요. 이게 내비게이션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지금 제가 여기 중동으로 여행 온 아시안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예를 들면은 중동 사람이 한국을 여행을 왔어. 렌트카를 빌렸어. 그래서 부산에서 대전을 가려고 해. 그래서 내비게이션을 찍고 갔어. 근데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 지도가 베이징을 가리켜. 내 위치를. 계속 베이징에서 맴돌아. 그거 운전할 수 있겠어요? 물론 뭐 이정표 찾아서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데 물어물어서 하고, 전 그렇게 오긴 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베이징이었다가 갑자기 울란바토르, 몽골 울란바토르로 또 내 위치가 바뀌는 거야. 계속 이렇게 위치가 바뀌니까 길을 찾아갈 수가 없어. 다행히 요 사해나 페트라 같은 데는 이정표가 좀 굵직한 장소다 보니까 물어물어서 어떻게 겨우겨우 찾아오긴 했는데, 내일 제가 또 가려는 곳 한 곳이 될지가 모르겠네요. 이게 안 되면 거기는 진짜 조금 가기 어려운 곳이라서, 하여튼 모든 거는 내일 한번 제 핸드폰 이 운명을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거지? 요르단 그 약간 디지털 족밥 나라라서 그런가? 자꾸 계속 카이로로 찍혀. 아까는 뭐 레바논으로 찍히고. 하여튼 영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